마가복음 일 장 본문을 통해서 마가가 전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빌 게이츠라고 하는 사람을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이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이제 씨이오로 있을 때의 일인데요. 어, 그는 직원을 이렇게 뽑을 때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여겼던 게 뭐 이 사람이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뭐 어떤 업적을 이루었느냐, 그게 아니고요. 이력서에 실패한 경험을 기록하는 사람을 우대했다라고 합니다. 단순히 실패의 경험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이제 얻었느냐, 무엇을 깨닫고 또 이제 어떤 것들을 배웠느냐, 이제 그것들을 상세하게 이제 기록하는, 이제 그것을 통해서 그런 사람을 우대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실패는 누구나가 다 경험하는데 그 실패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배우고 느끼고 또 새롭게 도전해서 일어서는가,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오늘 왜 이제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이 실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느냐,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이 마가라는 사람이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어, 이 복음 사역에서 실패한 전력을 가진 사람, 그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는데, 어, 그는 본래 좋은 이 신앙을 가진 이 어머니의 영향을 받고 자라났습니다. 경제적으로 나름 여유가 좀 있었고요. 그의 어머니는 큰 다락방을, 어, 소유해서 교회 모임을 위해 활용했던 그런 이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사도 베드로가 내 아들이라 그렇게 부르면서 가장 신임했던 그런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는 바나바의 생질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실패의 이야기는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이 바울과 바나바의 제일 차 선교 여행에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한창 이 선교 여행을 하던 중에, 어, 이제 그 일행들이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했던 일행들이 이제 있었는데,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 선교 여행의 이제 리더 격이죠. 그들이 주도해서 이 모든 것들을 하고 있는데, 마가가 중간 지점에서 이제 선교 여행을 마치지도 않았는데 중간쯤에서 어떤 이유에서였는지 그냥 그, 어, 무리에서 이탈해서 혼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린 거죠. 이제 그것 때문에, 어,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언제냐면 이 차 선교 여행 때 바나바는 이 마가를 그래도 데리고 가자라고 이야기하고, 바울은 어, 이렇게 무책임한 사람은 같이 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이제 그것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심하게 이제 다툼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바울은 실라와 함께 또 따로 이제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어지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또 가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더 풍성하게 또 더 많은 지역으로 확장되어져 갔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지만, 그 과정 가운데 문제의 원인이 되었던 이 마가는 굉장한 자신의 인생에 오점을 남긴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어, 놀랍게도 이 마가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이 결국에는 그 사도 바울의 인생 말년에, 그의 인생의 마무리해가는 그 시점에서 이제 마가를 생각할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내 일에 유익한 자니까 디모데에게 뭐라고 합니까? 네가 올 때에 마가를 좀 데리고 와달라, 그렇게 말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살펴봤던 데살로니가 후서 사 장 십일 절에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그를 자신에게 보내달라 그렇게 요청하는 그런 편지를 쓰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증언하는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그게 지금 마가복음인데요. 그가 이 마가 또는 마가 요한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마가 요한이 전하는 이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것이 복음이라는 거죠. 사복음서를 읽어가면서 우리는 흔히 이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마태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수많은 성경학자들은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마가 우선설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기초로 해서 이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좀 더 살을 붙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했던 이제 그런 것으로 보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가복음이 이제 시간의 순서로 보면 가장 먼저 기록되어진 그런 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이 이제 이 마가가 이 성경을 기록하면서 이제 가장 먼저 이 복음에 대해서 선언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가는 복음의 핵심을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핵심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언은 구약의 기름 부음 받은 왕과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의 소명을 완성할 자, 곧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구세주로 오셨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래서 이제 히브리식 표현은 메시아, 헬라식 표현은 그리스도, 이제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나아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의 신성을 갖고 오신, 이 땅에 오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가장 잘 보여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유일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우리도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 복음의 핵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고 부활이 있다라는 것이죠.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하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어, 무엇보다도 또 하나님 아버지가 친히 증언해 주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오늘 읽었던 본문 십일 절에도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 칠 절에 또 제자들은 어, <clears throat> 변화산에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요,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제 구름 가운데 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말씀하시는 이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에 보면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이신 것을 고백하게 합니다. 어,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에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는 것이고 또 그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우리는 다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이 이제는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 이웃들에게, 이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와 열방 가운데로 계속 퍼져나가게 하는 그런 복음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마가가 전하는 복음 두 번째는요, 인자로 오신 예수가 속죄의 제물이 된 것, 이제 이것이 바로 복음의 내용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할 뿐만 아니라 사람의 아들, 인자다, 그렇게 증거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인자라는 예수님의 이 타이틀에는 이 땅에 오신 목적, 즉 메시아로서의 소명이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없으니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그리고 장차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되어지실지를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고 예수님께 부여되어진 사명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셔야만 했는가라는 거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마가복음 십 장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대속의 제물로 내어놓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정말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우리의 죄의 문제는 해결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대속의 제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한 대표적인 선지자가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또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예언의 성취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구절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을 가리켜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여호와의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의 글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마가는 바로 예수님이 여호와의 고난받는 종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제물이 되는 그 사명을 완수하셨다, 그걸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을 보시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고난, 그리고 대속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용서와 치유, 그리고 화평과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이 이제 우리에게 복음이고, 이게 복음이 우리에게 드러내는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복음의 내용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복음은 회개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게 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복음의 시작을 이, 어, 말했던 이 마가가 이제 다시 구약 선지자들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람들이 메시아를 영접하도록 준비시키기 위해서 이제 주께서 세례 요한을 보내시고 또 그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게 하셨다. 그걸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요한의 증언대로 드디어 때가 찬 경륜을 따라서 메시아 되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공생애 첫 가르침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읽었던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가르침으로 선포하신 말씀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런데 다른 말로 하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인 거죠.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 위해서 마가가 제시한 조건이 두 가지인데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 그게 바로 마가가 제시한 조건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어, 곧 그리스도인 것을 말하는 것이 복음의 핵심이고요. 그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기 위해서는 자신과 우상을 믿고 있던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이켜야 됩니다. 그 자리를 떠나야 됩니다. 나는 나의 구세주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예수님만이 진정 우리의 삶의 구원자, 구주이신 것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의롭다 하시는 구원의 시작이고 복음의 회심적 순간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또 그래서 영원한 구원자로 생명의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이제 우리가 가던 그 길을 돌이켜서 주님께로 향해 가는 그, 어, 회개, 그리고 복음을 믿는 것, 이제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이 과정이 이미 다 이제 선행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이 복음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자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우리 이웃들, 이웃들에게 또 믿지 않는 또 우리 불신 가족이나 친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정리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복음 메시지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복음 그러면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될까? 오늘 마가복음을 통해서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 예수님의 그 대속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 이것이 복음의 내용인 것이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게 바로 복음의 결과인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이제 불신자들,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가서 이제 우리의 말로 바꾸어서 그 뼈대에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간증과 이런 것들을 붙여서 이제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땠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정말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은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는 회개하고 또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 회개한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가던 그 길로 계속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형벌 가운데 그렇게 처할 수밖에 없지만, 이제 그 길을 돌이켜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로 향하면 어떻게 됩니까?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과 영원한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함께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너무나 어리석습니다. 너무나 교만하고, 아이고 설마 죽으면 끝이지 뭐 딴 게 있을까 봐, 또는 뭐 내가 뭐 왜 지옥을 가야 되고 내가 왜 멸망을 하느냐라고 세상은 그렇게 어, 복음에 대해서 듣기 싫어하고 그걸 무시합니다. 마치 어, 옛적에 타이타닉호가 침몰했던 것처럼 세상은 자기 자신을 너무 신뢰합니다.
어, 복음에 대해서 주변에 대-, 주변에서 경고하는 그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내가 왜? 어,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끄떡 없어, 뭐 그렇게 이제 말하는 거죠. 타이타닉호의 침몰에 대해서, 이 원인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뭐 기계적으로, 과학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논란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많은 이견들이 있는 가운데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한 가지가 뭐냐면요, 바로 타이타닉호의 선장이었던 이 에드워드 존 스미스의 방심 또는 교만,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장이 이제 그 배가 이제 첫 출항해서 그런 사고를 당하지 않습니까? 배가 떠날 때 그 배에 탄 이 선객들과 기자들에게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배는 신도 침몰시킬 수 없는 배다. 그렇게까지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빙산이 이제 그쪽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러니까 빨리 피하라, 그런 무전을 그렇게 많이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배의 항로를 그 어두운 밤중에 이제 제대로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관측하는 그런 이제 선원을 배치하고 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이 배는 그냥 뭐 아무 문제 없을 것이다. 암초를 만나도 빙산을 만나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냥 너무 호언장담을 하고 너무 거기에 이제 어, 빠져 있다 보니까 아무런 안전조치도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해야 되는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빙산에 부딪혀서 그 배, 그 배는 그냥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고 말았던 거죠. 너무 늦기 전에 그 선장이 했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면요, 배의 방향을 트는 거였습니다. 이미 빙산과 부딪히고 난 뒤에는 틀 수도 없었고 틀어도 소용이 없는 거죠. 부딪히기 전에 방향을 틀었다면 그 많은 희생이 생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됐습니까? 주변에 여러 배들에서 보내온 이제 위험 신호를 다 무시했기 때문에. 지금 세상이 어떻습니까? 세상은요, 교회와 성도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이야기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도 세상은 무감각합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세상이 악하니까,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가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책임도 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교회와 성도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못하게 했던 어, 교회와 성도들의 잘못된 삶의 모습들, 오히려 세상에 손가락질 당했던 우리의 삶의 모습들도 한몫 작용했을 것이다. 충분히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지나온 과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이후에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서 함께 몸을 부대끼고 또 같이 밥을 먹고 또 같은 공간 안에서 일을 하면서 지내지만 그래도 그들과 구별된 삶, 그들이 볼 때 야, 저 사람들은 그래도 뭔가 다르구나. 저 사람은 예수 믿는다고 하던데, 교회 장로라고 하던데, 권사라고 하던데, 집사라고 하던데, 교회 다닌다고 하던데 뭐가 다르기는 좀 다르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어떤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 앞에서 가식적으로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이미 받은 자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그들이 그걸 느끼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우리를 욕하지만 욕하면서도 우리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초대교회 시절에 로마의 귀족들이, 로마의 권력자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냥 무참히 짓밟고 욕하고 무시했지만 그렇게 하면서도 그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문헌에 보면 그들이 앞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지만 뒤로 자신들의 자녀들의 신랑감으로 또 배우자감으로 누구를 선호했느냐? 로마의 귀족을 선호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을 선호했다라고 하는 그런 문헌들이 종종 발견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이 아는 거죠. 로마의 귀족들, 권력자라는 사람들, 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삶이 어떻습니까? 누가 봐도 문란합니다. 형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내 딸을, 내 아들을 어, 그렇게 결혼하게 한다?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들이 욕하지만, 그들이 무시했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니까 그들이 힘없는 것 같고 어리석은 것 같고 멍청해서 그래서 우리가 죽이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놓인 것 같지만 그들은 뭔가 다르더라는 거죠. 그들의 삶이 우리와는 다르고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한 번, 두 번, 열 번, 스무 번 그들이 보면서 뭘 느낀 겁니까? 아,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있구나. 저들이 믿는 예수가 진짜 뭔가 있긴 있구나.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기독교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던 로마가 결국에 삼백십삼 년에 국교로 기독교를 공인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욕하면서도 두려워하는 그런 세상. 지금은 욕만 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따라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세상의 모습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세상 가운데서 올바른 삶을, 빛되고 소금된 삶을 살아가면 세상이 그렇다고 교회를 환호하고 성도들을 막 환호하면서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역사적으로 그랬던 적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욕은 하지만 그들이 두려워할 겁니다. 아, 교회는, 성도들은 뭐가 달라도 다른 사람들이야. 복음이 정말 있긴 있는 것 같아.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저들이 말하는 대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일 수도 있겠어. 이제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거죠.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의 삶이 쌓이고 쌓여서 그 삶이 그들에게 계속해서 노출되어질 때, 드러날 때 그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 땅 가운데 교회와 성도들이 그래도 나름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억하기로 예전에 뭐 청문회 하면서 옷로비 사건 뭐 이렇게 하면서 나오는 사람들이 교회 권사고 장로님이고 뭐 이런 사람들이 막 나와서 온갖 부정과 부패 비리에 이렇게 연루가 되면서 그때부터 교회가 그냥 뭐 세상 가운데 막 이렇게 오르내리는, 좋은 일로 오르내리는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그런 일로 오르내리면서 교회의 이미지, 성도의 어떤 위상 이런 것들이 그냥 바닥에 떨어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렇게 되어진 것을 회복하는데 아마 적지 않은 시간들이 걸릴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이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위해서 우리가 뼈를 깎는 고통이 있더라도 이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복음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세상 끝, 세상 끝, 땅 끝까지 전해져야 될 그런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때문에 걸림돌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때문에 그 복음의 진전이 자꾸만 멈춰서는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정말로 우리나라와 또 우리나라를 넘어서 이 아시아와 또 세계와 열방을 향해서 복음이 더 힘있게 뻗어나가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마가가 전한 복음을 이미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리고 예수님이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았고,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을 듣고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복음을 믿는 자가 되어졌는데, 이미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부르심의 목적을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다짐하고 결단하고, 그래서 그런 삶으로 이 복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백성들, 또 주의 몸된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다음 주 우리 총동원 전도 주일에 우리 이웃들을 복음의 자리로 또 초청해서 복음을 한번 듣게 하는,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하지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초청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더 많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또 부족한 저를 위해서 그날 말씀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저의 입술과 생각과 모든 것들을 주장하심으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제대로 힘있게 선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서 준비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